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23절부터 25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이웃이 참되게 유익을 얻고 우리도 복을 받을 줄 믿사오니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릴리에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갈릴리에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천국 복음을 전하러 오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4장 42절부터 44절에 보게 되니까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천국 복음이죠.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천국 복음을 전하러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천국 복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된 소식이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복된 소식입니다. 천국에 가는 복된 소식이 무엇입니까? 죄인들은 사탄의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의 진노의 공의의 형벌을 받고 영원히 지옥에서 멸망받아야 되는 거예요. 죄인들은 스스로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또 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마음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래서 영원히 사탄의 종노릇 하다가 사탄과 함께 지옥에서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셨어요. 죄인들이 받아야 되는 지옥 형벌, 그 죄값에 대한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게 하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완성하게, 완전히 성취하게 하셨어요. 그것은 죄인들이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얻고 생명을 얻어야 돼요. 그러나 죄인들 누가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마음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그 율법을 완전히 성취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 율법을 성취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혀 주셔서 그들을 의롭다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천국 백성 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천국에 가는 복된 소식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더 간단하게 말하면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된다라는 거예요. 구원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게 천국 복음이죠. 하나님 나라 복음입니다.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여러분, 지옥에 가는 것, 죄에 대한 형벌 받는 것 무섭습니다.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어떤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가 있죠. 하나님이 그 범죄에 대해서 아주 심하게 징계하실 때가 있어요. 얼마나 두렵고 무섭습니까? 얼마나 고달프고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러한 작은 죄에 대한 형벌도 그렇게 무서워요. 근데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원죄와 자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받는다? 그것은 영원한 지옥 형벌이죠. 근데 그 지옥 형벌에서 면제받고 면제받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돼서 천국에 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영광 중에 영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돈으로 되는 게 아니고 뭐 학문, 학벌, 인맥, 가문, 문벌로 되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돈 없어도 됩니다. 건강하지 못해도 돼요. 못 배워도 됩니다. 잘못했어도 됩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 얻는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릴리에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천국 복음을 전하러 오신 거예요. 천국 복음이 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 얻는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이게 천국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그랬어요. 모든 병, 모든 약한 것이 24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천국 복음만 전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병자들도 고치러 오신 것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아닙니다. 천국 복음을 전하러 오신 거예요. 그럼 여기 병자도 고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공생애를 행하시면서 그 병자들을 얼마나 고치셨습니까? 죽은 자도 살리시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자들을 고치신 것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것이 주된 목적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럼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자들을 고치셨습니까? 질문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자들을 고치신 것을 통해서 그것을 무엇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심을 증거하는 거예요. 의사들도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병자들, 약한 자들을 예수님이 말씀으로 단번에 고치셨어요. 이를 통해서 아, 예수 그리스도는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그냥 우리보다 조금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저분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바로 메시아, 구원자구나, 그리스도구나 라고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질병을 고치신 것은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이심을 확인시켜주고 확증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병자들을 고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이제 증거하는 거죠. 그리고 육신의 질병의 근본 시작은 무엇입니까? 그게 범죄 때문에 그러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는 질병이 없었습니다. 아주 건강하고 모든 것이 복됐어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죄가 세상에 들어와 갖고 또 사망이, 죄에 대한 형벌인 사망이 모든 인간들 가운데 왕노릇했어요. 그 사망은 사망이 왕노릇했다. 거기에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과 그런 것이 포함된 거죠. 그러니까 범죄해서 사람들이 질병에 걸렸고 또 죽게 되었고 약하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들의 질병을 고치신 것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그 질병을 고치심을 통해서 그 육신의 질병에, 육신의 약한 것에 근본되는 죄, 죄에 대한 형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육신의 질병이 낫는 것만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시는 그 의미, 이 땅에 오신 의미를 완전히 잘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심을 놓치게 된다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신의 질병을 고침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육신의 질병의 근본 원인인 죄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시다. 죄에서 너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육신의 질병을 고치신 것이지 단순히 그 육신의 질병 자체만을 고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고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도들도 그렇게 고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사도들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자들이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셨을 때 이 땅에 남아서 이제 교회를 세우는 그 사명을 담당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는 사도들에게 예수님과 같은 능력을 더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그렇게 능력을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도 고치고 뭐 이렇게 사도행전 5장에서 베드로가 아나니아 삽비라에 대해서 그러한 심판도 행하고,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교회, 예수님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는 특별한 사명을 사도들이 받았기 때문에 그 사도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신 거예요. 오늘날 목사들에게는 이러한 특별한 능력이 없어요. 있는 분들도 있지만 없는 분들이 더 많죠. 왜 그렇습니까? 그 목사들은 무능한 자들이고 거짓된 자들입니까? 많이 그러잖아요. 아, 병도 못 고치는 사람이 무슨 목사냐? 그런 능력도 없는 사람이 무슨 목사냐? 뭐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든 목사들은 신유의 은사, 기적의 은사, 뭐 그런 게 있어야 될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목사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세례와 성찬을 시행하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성도들을 심방하며 성도들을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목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에게 당연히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낫게 하는 특별한 능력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목사들에게 뭐 사도들과 같이 그러한 특별한 능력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시라는 것이 명백히 증거되었고 그렇게 선포되었고, 그러면 이미 그래서 성경에 다 예수님이 참된 구주다라고 기록되었고, 목사들은 예수님이 참된 구주다라는 것을 이제 성도들에게 전하고, 그리고 세례와 성찬을 시행해서 예수님이 참된 구주라는 것을 또 그들의 성도들에게 확인시켜주고 확신케 하고 이제 그 은혜를 누리게 하고, 그 다음에 성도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기도하고 성도를 돌보는 일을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모든 목사들에게 그런 신유의 은사와 기적의 은사와 능력의 은사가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없는 목사니까 내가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 거짓 목사다, 절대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목사는 이제 양들, 하나님의 양들이죠. 그리스도의 양들이죠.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 성도들이, 그 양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도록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이 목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가 그 일을 잘하면 참된 목사지, 기적의 능력, 신유, 이런 게 있으면 참된 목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어디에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까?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전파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모르는 사람들 만날 때 기회가 있으면 복음을 전하세요. 아는 사람들에게만 전하는 게 아니라 두루 다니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옆자리에 앉은 사람에게 언제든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셨죠. 회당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여서 이제 성경을 전하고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던 곳이죠. 이곳에 찾아가셔서 그 성경의 참된 의미를 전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야 됩니다. 힘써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시다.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 가게 된다. 하나님의 자녀 되게 된다. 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시는 여러분들 되세요. 그리고 이제 끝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수많은 무리가 따랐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주로, 죄에서 구원할 구주로 믿고 따른 것인가? 그렇게 믿고 따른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단지 기적을 보고 놀라워서 예수님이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것을 채워주시니까 아, 이분 따라다니면 굶지는 않겠다. 이분을 왕으로 삼으면 아, 우리가 잘 될 수 있겠다. 그러한 차원에서만 따라다닌 사람들도 많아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유일한 구원자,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내 대신 지옥 형벌을 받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완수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얻은 의를 덧입혀 주셔서 나를 의롭다 하시는 그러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단지 예수님 믿으면 잘 되고 병 낫고 복되게 되니까 그러한 예수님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 죄값을 대신 받으신 분, 우리가 행해야 될 율법을 완전히 행하셔서 얻은 의를 믿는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믿고 따르는 것이 올바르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게 되었는지를 자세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